2026년 새해 들어 두 번째 휴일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전남 서해안 지방은 폭설로 재난경보가 발령 중입니다. 눈 피해가 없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2026년 1월 11일 신문고뉴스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에 대한 특검 구형이 결국 오는 13일로 연기됐습니다. 당초 9일이면 사형이냐 무기징역이냐를 가르는 특검의 최종 구형이 나와야 했지만 재판은 또 한 번 멈춰섰습니다. 이날 오전 9시 40분에 시작된 결심 공판은 피고인 측 의견 진술부터 진행됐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을 비롯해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조지호 전 경찰청장 등 피고인 8명의 변호인단이 차례로 발언에 나섰는데요. 문제는 그 차례였습니다. 김용현 전 장관 측 변호인은 무려 7시간이 넘도록 증거 관련 진술을 이어갔고 윤 전 대통령 측 역시 6시간에서 8시간가량 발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법조계 안팎에서는 사실상 법정판 필리버스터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결국 밤 10시 무렵 지귀연 재판장은 윤 전 대통령 측의 진술조차 듣지 못한 채 결심 공판을 다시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특검의 구형 역시 함께 미뤄졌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시민들과 다수의 법조인들은 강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다른 사건으로 이미 구속기간이 연장돼 이 사건의 구속기간 만료일인 19일 이후에도 출소 가능성이 없는 상황임을 알면서도 노골적인 지연 전략을 이어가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재판을 향한 법정은 멈춰섰습니다. 끝없는 공소사실 반복, 쟁점과 무관한 장광설, 심지어 읽는 속도까지 계산된 변론 앞에서 말입니다. 이날 재판정에서는 이런 말까지 나왔습니다. 혀가 짧아 빨리 읽지 못한다. 비몽사몽 상태라 변론이 어렵다. 과연 이것이 헌법이 보장한 방어권 행사인지 아니면 사법 시스템의 허점을 노린 시간 끌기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용현 전 장관은 단순한 형사 피고가 아닙니다. 헌정 질서를 뒤흔든 내란 혐의의 중심에 선 인물들입니다. 그 재판은 무엇보다도 신속하고 엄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 법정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은 진실규명이 아니라 시간을 지배하려는 싸움, 판결이 아니라 지연 자체가 목표가 된 듯한 풍경입니다. 더 심각한 점은 이 지연이 우연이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법과 절차를 누구보다 잘 아는 변호인단의 지식이 정의가 아닌 시간을 버는 기술로만 쓰이고 있다는 비판입니다.
법을 지키기 위해 존재하는 법률가 집단이 오히려 법의 신속성과 권위를 무너뜨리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피고인 역시 이 전략의 수동적 수혜자가 아닙니다. 전직 대통령과 고위군 출신 인사로서 법과 국가 시스템을 누구보다 잘 알던 이들이 선택한 것은 책임 있는 태도가 아니라 법정 필리버스터 뒤에 숨는 방식이었습니다. 졸린 모습으로 재판을 버티는 태도는 무죄 주장 이전에 법정 자체에 대한 모욕이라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재판부의 책임도 가볍지 않습니다. 지연 전술을 제어하지 못한 채 결정을 미루는 모습은 법은 전략에 굴복할 수 있다는 잘못된 신호를 사회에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용현 전 장관의 구속기간이 연장된 이유는 분명합니다. 도주의 우려, 증거인멸 가능성, 그리고 사안의 중대성 때문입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은 방어가 아닙니다. 법을 무기화해 정의를 지연시키는 행위, 사법 절차에 대한 조직적 도전이라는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법은 기술이 아니라 원칙으로 작동해야 합니다. 이제 법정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더 이상 지연을 허용할 것인가, 아니면 사법의 존엄을 회복할 것인가. 지연된 시간이 피고인의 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번 재판이 법정농단이라는 오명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라도 재판부의 보다 엄정한 판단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송영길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최근 불거진 북한의 무인기 주장과 관련해 이재명 대통령의 대응을 적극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송영길 전 대표는 11일 자신의 SNS에 전쟁이 나지 않게 하는 정치라는 제목의 글을 올리고 현명한 지도자는 전쟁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전쟁이 나지 않도록 만드는 사람이라며 외교와 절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송 전 대표는 현재 국제 정세에 대해 베네수엘라 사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까지 세계는 극도의 불안정 상태라며 이럴수록 군사적 대응보다 외교가 우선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발언은 지난주 서울 강동 촛불 시민이 주최한 강연회에서 직접 언급한 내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최근 논란이 된 무인기 사건과 관련해 이재명 대통령이 군경 합동수사팀 구성을 지시하고 엄정한 수사를 주문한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송 전 대표는 사실은 분명히 하되 상황을 섣불리 확전시키지 않겠다는 책임 있는 판단이라며 매우 현명한 선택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북한 김여정의 담화와 관련해 우리 국방부가 도발 의도가 없다고 판단한다는 입장을 낸 데 대해서도 불필요한 긴장 고조를 막을 수 있는 신중한 판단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군사적 언어 하나, 판단 하나가 한반도 전체를 흔들 수 있는 상황에서 신중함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글 후반부에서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예로 들며 전쟁의 참혹함도 강조했습니다. 송 전 대표는 전쟁으로 한 국가의 젊은 세대가 통째로 사라지고 있다며 전쟁을 선택해 얻은 것이 과연 무엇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안보는 일방의 결단이 아니라 상대의 안보를 고려할 때 비로소 지켜진다고 말했습니다. 송 전 대표는 끝으로 전쟁은 결단의 산물이 아니라 외교 실패의 결과라며 정치의 역할은 전쟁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전쟁을 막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대응은 강경한 말보다 사실과 책임, 대결보다 평화를 우선하는 선택이라며 한반도 정세관리의 방향성을 분명히 했습니다. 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같은 날 벌어진 두 장면을 대비시키며 사법부의 재판 진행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민주당의 표현은 이랬습니다. 박정훈은 직진으로 별을 달았고 지귀연은 우회로에 갇혔다. 해병대 채상병 사건 당시 수사를 지휘했던 박정훈 전 해병대 헌병단장이 지난 9일 준장으로 진급했습니다. 경찰병과 출신으로는 해병대 역사상 첫 별입니다. 박정훈 준장은 외압 논란 속에서도 다시 돌아가도 같은 결정을 하겠다고 말하며 군인의 양심과 원칙을 지켜왔습니다. 같은 날 서울중앙지법에서는 전혀 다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25부 재판장 지귀연 판사가 심리 중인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사건 결심 공판이 피고인 측의 장시간 변론으로 결국 한 차례 더 연기됐습니다. 사상 처음으로 2회 결심 공판이 열리게 된 겁니다. 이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박경미 대변인은 논평을 통해 우리는 어제 두 개의 대비되는 장면을 목도했다고 밝혔습니다. 박 대변인은 외압에 굴하지 않고 군인의 양심을 지켜 별을 단 박정훈 준장의 승전보와 내란 혐의 피고인들의 지연술책에 휘말려 정의의 시계를 멈춰 세운 법정 풍경이 동시에 펼쳐졌다고 지적했습니다. 박정훈 준장의 진급에 대해서는 우리 군의 심장이 여전히 명예와 진실을 향해 뛰고 있다는 건강한 징표라며 그의 어깨에 내려앉은 별은 권력의 눈치가 아닌 법과 원칙을 지킨 자에게 주어진 정의의 훈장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반면 내란 혐의 사건 재판을 두고는 법정 필리버스터와 침대 재판 전략에 재판부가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다며 법치가 전략에 농락당한 뼈아픈 장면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재판부의 안일한 소송 지휘로 역사적 심판이 사흘 뒤로 미뤄졌다며 사법부의 유약함이 드러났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박 대변인은 두 장면을 이렇게 대비했습니다. 박정훈 준장은 외압이라는 파도를 정면 돌파해 별을 달았지만 재판부는 피고인들이 깔아놓은 우회로에 갇혔다. 그러면서 진실을 향해 직진한 용기가 별을 다는 나라냐, 법기술자들의 추태를 용인하는 우회의 나라냐는 질문이 남는다며 오는 13일 재판부의 단호한 판단을 촉구했습니다. 국민의힘 내부 갈등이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이호선 당무감사위원장의 즉각 해임을 장동혁 당대표에게 공개적으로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한 전 대표는 어제 자신의 SNS를 통해 이호선 위원장이 감사 결과를 고의로 조작했다고 스스로 인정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전혀 무관한 제3자의 게시물을 자신의 가족 명의로 바꿔 발표했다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이른바 김건희 개목줄 같은 자극적인 표현이 본인과 가족을 공격하는 데 악의적으로 활용됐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논란이 커진 대목은 이 위원장이 게시물명의 변경에 대해 단순한 착오가 아니라 소명 기회를 주기 위한 고의적인 조작이었다고 해명한 부분입니다. 한 전 대표는 당 사무처 공식 라인의 직원들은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게시자 특정 없이 내용만 전달했을 뿐이라며 명의 조작에는 관여하지 않았다는 점이 이미 언론 보도를 통해 확인됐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럼에도 이 위원장이 조작된 자료를 당의 공식 기구로부터 받았다고 주장하고 있다며 누구와 함께 이런 음해성 공작을 벌였는지 끝까지 밝혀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 전 대표는 당무감사위원장이 지방선거를 앞두고 후보 간 분쟁과 투서를 공정하게 처리해야 하는 매우 중요한 자리라는 점도 지적했습니다. 지금처럼 신뢰와 안정이 절실한 시기에 고의로 감사 결과를 조작했다고 인정한 인사가 그 직무를 수행하는 건 있을 수 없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서라도 장동혁 당대표는 이호선 당무감사위원장을 즉각 해임해야 한다며 당 지도부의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이번 발언으로 국민의힘 내부 감사의 공정성과 지도부 책임을 둘러싼 논란은 당분간 더욱 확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한미 원자력 협력 현안에 대응하기 위한 범정부 협의체를 공식 출범시켰습니다.
평화적이고 상업적인 목적의 원자력 농축 재처리 역량 확보가 핵심 과제입니다. 외교부는 오늘 임갑수 한미원자력협력 정부대표 주재로 한미원자력협력 범정부 협의체, 이른바 TF 회의를 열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외교부를 비롯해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기후에너지환경부, 산업통상자원부, 원자력안전위원회와 함께 한국원자력연구원, 원자력통제기술원, 한국수력원자력 등 원자력 관련 핵심 기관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회의에서는 농축과 재처리를 둘러싼 주요 쟁점과 과제를 중심으로 부처별 역할 분담과 협력 체계를 점검하고 앞으로 미국과의 협의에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향과 계획을 놓고 의견을 나눴습니다. 외교부는 앞으로 이 범정부 TF를 중심으로 국장급 회의와 실무협의회를 정기적으로 열어 농축 재처리와 관련된 주요 사안을 단계적으로 검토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또 이를 통해 국제규범을 준수하면서도 평화적 상업적 목적의 원자력 활용 역량을 확보할 수 있는 국내외 여건을 범정부 차원에서 체계적으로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한미 원자력 협력의 향방을 가를 중요한 논의가 이제 본격적으로 테이블 위에 올라온 셈입니다. 전라남도와 광주광역시의 행정통합이 오는 7월 공식 출범을 목표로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어제 청와대에서 열린 이재명 대통령 주재 오찬 간담회에서 광주 전남 행정통합에 대한 중앙정부의 전폭적인 지원 의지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김영록 전남도지사, 강기정 광주시장, 그리고 지역 국회의원들이 함께 참석해 행정통합의 필요성과 국가 차원의 구체적인 지원 방안을 놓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결코 쉬운 일이 아닌 통합을 대승적 차원에서 추진한 두 단체장의 결단에 감사드린다며 민주주의의 산실인 광주 전남이 새로운 전기를 맞이할 수 있도록 재정과 산업, 행정 전반에 걸쳐 대폭적인 지원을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특히 대통령은 재생에너지 중심의 에너지 대전환 산업 유치, 그리고 남부권 반도체 벨트 조성 검토 등 획기적인 경제 지원책을 직접 언급하며 행정통합이 국가 지원의 강력한 동력이 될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통합 방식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합의가 이뤄졌습니다. 김영록 지사는 광주 전남 27개 시군구 존치, 지방의원과 기초단체장 선거 현행 유지, 양시도 청사 공동 활용 방안을 제안했고 대통령도 이에 동의했습니다.
이에 따라 선거구 조정이나 행정 혼란 없이 현 체제를 유지한 채 통합 절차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 시간적 여건을 고려해 주민투표 대신 시도의회 의결을 거치는 방식의 공감대를 형성했으며 대통령은 주민설명회를 충분히 열어 시도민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역 최대 현안인 통합국립의대 설립과 무안공항 이전 문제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답변이 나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통합으로 인해 어느 지역도 불이익을 받는 일은 없을 것이라며 행정통합이 갈등이 아닌 현안 해결의 촉진제가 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간담회 이후에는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행정통합 시도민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김영록 지사와 강기정 시장은 청와대 논의 결과와 그간의 추진 경과 그리고 향후 일정과 방향을 시도민들에게 직접 설명했습니다. 김영록 지사는 이 자리에서 참으로 가슴 벅찬 날이라며 통합은 곧 경제이고 일자리이며 균형 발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1 더하기 1이 3 이상이 되는 광주 전남 27개 시군구의 대부흥 시대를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는 앞으로 정부의 파격 지원과 지역 정치권의 협력을 바탕으로 320만 시도민의 뜻을 모아 오는 7월 대한민국 제1호 통합광역지방정부 출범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이상 신문고뉴스 1월 11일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편안한 휴일 되시고 월요일 뉴스 브리핑 시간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